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사도행전 2장 38절부터 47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이르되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런 오순절 성령님이 이 땅에 공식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 결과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는 성령님의 사역과 뗄 수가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이런 교회 오늘 본문에 보면 성령이 임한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따로 불러서 모아놓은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 멤버가 되기 위해서는 오늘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 또 성령의 선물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오래, 예배를 오래 드렸다고 해서 교인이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고 침례를 받고 그리고 성령을 받은 사람이 바로 교회의 멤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민교회에 있다 보면은 그냥 교회 오래 다니면 집사님도 시키고 또 여러 가지 사역도 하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것은 사실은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에 오래 다녀서 친하니까 그게 아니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회개하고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느냐, 이 고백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입니다. 이 교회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너희가 성전인 것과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성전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그랬을 때 you, 영어로 you지 않습니까? You는 단수도 되고 복수도 됩니다. 단수일 때는 나 자신이, 나 개인이 성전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도 성령을 받지만 교회적으로도 너희가 성전인 것과 했을 때 복수로 쓰면은 너희가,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 드리는 현장, 그 사람들의 모임, 바로 여기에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목장으로 모입니다. 목장으로 모이는 그 모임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장으로 모였는데 뭐 성경 이야기는 잠깐 하고 세상 이야기 잔뜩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히 그 자리에 성령님께서 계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목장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입니다. 작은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이 작은 공동체가 여러분 어떤 곳이 되어야겠습니까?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성전은 거룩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일 때 그 모임은 거룩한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해서 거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임은 거룩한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은 이 모임의 성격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이 모임이 얼마나 귀한 모임인지, 여러분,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곳, 바로 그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즘 뭐 가정교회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아, 우리는 가정에서 모인다. 예, 거기에 모일 때에도 여러분 성령님이 계십니다. 커피숍에서 여러분 우리가 만나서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자리에도 성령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생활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그러나 내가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 여러분, 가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교회를 어렵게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여러분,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성전이라는 사실, 우리의 모임이 거룩한 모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계신 곳이다. 여러분, 어제 음성이 녹음되지 않아서 그랬는데 어제 여러분 기도에 힘썼다 그랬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이 표현이 2장에서 두 번이나 나옵니다. 2장 14절에 보면 성령께서 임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기도하였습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거기에 모여있는 120명의 사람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42절에 보면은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똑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덧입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두 가지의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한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믿음은 내가 믿는 믿음입니다. 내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 예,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이것을 여러분 구원의 확신, 확신이라는 단어입니다. 확신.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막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이것이 이루어진다라는 확신이 옵니다. 여러분, 이 확신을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병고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이러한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기도에 힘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차를 타고 가면서 기도할 수도 있고 일하면서 기도할 수도 있고, 여러분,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믿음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따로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일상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도는 특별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특별한 기도, 이렇게 기도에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사는 기적입니다. 기이한 일입니다. 병자가 난다든지, 여러분, 어떤 초자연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기사입니다. 표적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서의 기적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우리 가운데 확신이 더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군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두려워하고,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그날에 침례를 받은 사람들이 3,000명이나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믿음이 임하죠. 하나님의 믿음이 임하니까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죠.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죠. 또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충만하겠죠. 기쁨이 충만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누어 주겠죠. 이런 사랑이 나타나죠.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예수 믿는 것이 너무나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모이죠. 그리고 여러분 또 집에서 또 모이죠.
여러분, 집에서 또 모입니다. 그러니까 또 예수 믿는 그런 기쁨들, 그런 기사와 표적이 또 나타나죠. 또 기도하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선순환적으로 이런 교회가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가 스타팅 포인트입니까? 저는 기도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냥 일상적으로 하는 기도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믿음이 임하기 위해서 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도 우리 조병근 집사님 갑자기 또 몸이 그래서 병원에 이제 입원했습니다. 조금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요. 제가 가서 기도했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됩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병든 자가 있느냐? 너희는 서로 병 낫게 위하여 기도하라. 장로를 청하여 기도하라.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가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가서 기도하는 것은 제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그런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언제 그러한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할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오늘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기사와 표적이 나타납니다. 이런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면 교회가 사랑이 넘칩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쓰고 빌려주고 나누어 줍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것, 여러분, 모으기에 힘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전입니다. 거룩한 성령께서 함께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도 거룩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성령 충만한 교회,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중보기도로 저희가 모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중보기도로 모여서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이 임하기를 바라고 아버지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모일 때 성령이 함께 하셔서 우리가 성전, 거룩한 성령님이 계시는 성전이 된다는 사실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목장 모임이, 우리의 예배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성경 공부가 거룩한 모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거룩한 모임에 합당한 그러한 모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지경이 하나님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저희들 가운데 함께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우리 자녀들 또 학기 말 시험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아버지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아버지 그래서 이번 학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것은 우리 조병근 집사님 교회 가운데 특별히 아픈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조병근 집사님 치유하여 주시고 아버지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이 병이 아버지 하나님 나을 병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인펙션이 되어서 아버지 또 열도 있고 고통도 심하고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그 아들의 어려움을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윤경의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임정임 집사님 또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귀가 잘 들리지 않는 성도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 때문에 어려운 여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안에서 아버지 여러 가지 또 병이 자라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아침 해가 떠오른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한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가 나와서 뛰어노는 것 같은 그러한 아버지 자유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회복의 역사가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성도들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런 귀한 사역을 아버지 일본에서도 합니다. 필리핀에서도 합니다. 원주민 공동체 가운데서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귀한 사역이 아버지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사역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 조병근 집사님 이제 인펙션이 되고 또 이게 다른 데로 전이도 되고 그렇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또 두 파트에서 해야 되는데 인공 이제 관절 그쪽에서도 하고 정형외과에서도 해야 되는데, 정형외과에서는 우리가 할 일이 없다 하고 손을 이제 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공 관절 그쪽에서만 수술해 가지고 하면은 효과가 없는데 정형외과에서 이제 좀 비협조적으로 나온다, 뭐 그렇게 좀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정말 하나님밖에 도움을 구할 데가 없습니다. 사람은 또 한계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냥 하는 기도가 아니고 여러분 특별한 일을 위해서는 특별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이런 특별한 기도는 작정 기도가 될 수도 있고 금식 기도가 될 수도 있고 하여튼 뭐 집중 기도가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좀 기도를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조집사님 또 아픈 걸 보니까 우리 눈에 안 보이니까 그렇지 아픈 사람들은 얼마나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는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아픈 사람들, 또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있는 심령들, 정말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심령들 있습니다. 또 가정적으로 어려운 심령들, 또 부모 자식 간의 그러한 관계 가운데 여러분 여러 가지 어려운 심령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수요일은 우리 교회 학생회 청년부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시고, 또 우리 김설아 전사님, 강석창 집사님, 우리 학생회 청년부 맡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 사역자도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 학생회 또 청년부 위해서 기도합니다. 학기 말 중인 아버지 우리 학생들 청년들 아버지 이번 학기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성령의 은혜가 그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위에서 수고하는 우리 김소라 전사님, 강석창 집사님 가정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또한 주께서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수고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을 통하여 우리 청년들이 새벽 이슬처럼 아버지 일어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더하여 주셔서 꿈이 있게 하시고 비전이 있게 하시고 환상을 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교회 가운데 아픈 성도들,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도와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